안녕하십니까. 전동 킥보드 안전헬멧 미착용 감시 시스템을 개발한 조사방법론2 4조 아이브입니다. 지금부터 2022년 2학기 동안 저희가 진행했던 벤처 사업에 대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우리 사회에서 전동 킥보드 안전헬멧 미착용 문제는 어느 정도로 심각할까요? 2017년부터 2020년 11월까지 소비자 위해 감시 시스템에 접수된 전동 킥보드 안전사고 중 헬멧을 착용하지 않아 발생한 머리, 얼굴 위해 안전사고는 36.3%의 비율로 가장 많이 발생했습니다. 정부는 안전 강화를 위해 2021년 5월 도로교통법 개정으로 안전모 미착용 시 20만 원 이하의 범칙금을 부과하는 법률을 제정했습니다. 하지만 경찰력의 한계에 따른 단속 미비와 헬멧을 착용해야 한다는 시민들의 인식 부족으로 사고의 위험성은 여전히 큰 상황입니다. 해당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해결 방안을 제안해 보았습니다. 안전헬멧 미착용 감시 시스템을 개발해 헬멧 착용률을 향상시키고 헬멧 미착용에 의한 사고를 방지하는 것입니다. 시스템을 개발하기 위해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하고 저장한 전처리 과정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헬멧 착용 이미지와 헬멧 미착용 이미지를 합해 총 250장의 이미지 파일을 저장했습니다. 헬멧을 착용한 이미지의 헬멧 클래스로 labeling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헬멧을 착용한 얼굴에 bounding box를 지정한 labeling 작업입니다. 헬멧을 착용하지 않은 이미지는 no helmet class로 앞서 설명드린 것과 같은 labeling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Labeling 작업의 결과로 250개의 이미지 파일과 250개의 텍스트 파일을 dataset으로 만들었습니다.
다음은 분석 도구의 적합성과 결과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YOLO는 하나의 신경망을 이용하므로 기존 객체 탐지 알고리즘보다 빠른 속도를 보여주며 클래스의 모양에 대한 정보뿐만 아니라 이미지 전체, 즉 주변 정보까지 학습하여 처리하므로 background error가 적다는 장점을 가집니다. YOLO V4의 주된 목표는 제품 시스템에서 빠른 작동 속도를 가져가면서도 연산량의 숫자를 줄이기보다 병렬적으로 최적화된 계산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사용하면 누구나 기존 GPU를 가지고 활용할 수 있습니다. YOLO V4의 사용법 또한 간단한데 제작자의 GitHub에서 패키지를 다운받아 바로 모델을 학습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YOLO 학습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Darknet이 필요합니다. Darknet에 대해 짧게 소개하자면 하자면 조셉 레몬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신경망 네트워크로서 DNN들을 학습시키고 실행시킬 수 있는 틀입니다. C, CUDA로 작성된 오픈소스 연산이 빠르고 설치가 쉽고 CPU 및 GPU 연산을 지원합니다. 이처럼 저희가 이 모델을 선택한 이유는 개발자 현황, GPU 상황, dataset이 부족한 상황에 맞는 최적화 도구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저희 YOLO 알고리즘 코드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Colab을 이용해서 YOLO 알고리즘을 이제 돌렸고요. 그리고 이제 custom training을 통해서 weight 파일을 만들어서 이제 그 weight 파일을 활용을 해야 됐기 때문에 가중치 파일 생성하는 작업을 Colab으로 했습니다. 제가 그 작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구글 드라이브를 이용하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구글 드라이브에 이렇게 mount를 시켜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구글 드라이브와 연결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기초 작업으로 이제 저희가 최초에 이 YOLO V4 폴더를 이렇게 만들어 두고 여기에 저희가 YOLO 알고리즘을 custom training을 돌리기 위해 필요한 기초 파일들을 저장을 해 두었습니다. 네, 여기서 이 obj 파일이 이제 저희의 250개 이미지 데이터 그리고 labeling이 모두 된 250개의 텍스트 파일, 이렇게 총 500개의 데이터가 들어있는 데이터 파일입니다. 그리고 이 프로세스 파일은 <clears throat> 이제 저희가 이제 설정한 custom에 맞게 트레이닝 돌릴 수 있도록 그냥 좀 몇 가지 함수들이 모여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 YOLO V4 custom CFG 파일은 마찬가지로 모델을 이제 나타내는 파일인데요. 여기서 이제 저희 custom에 맞게 몇 가지를 클래스 개수 이런 것들을 모두 수정을 해서 저장을 해 두었습니다. 네, 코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저희는 기본적으로 Darknet이라는 build를 사용합니다. 이 Darknet은 이제 GitHub에서 이렇게 clone을 해와서 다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Darknet을 끌어왔고요. 네, 아까 보여드린 그 5가지 파일을 다시 생성하고 업로드를 해 두었습니다. 네, 이제 저희는 이 Colab에서 OpenCV랑 GPU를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이 코드를 이용해서 이 OpenCV가 0에서 1로, GPU가 0에서 1로 이런 식으로 마크 파일을 수정을 해 주었습니다. 네, 다음 이제 또 Darknet을 저희가 사용하기 위해서 좀 저희에게 맞게 build를 좀 해놨고요. 여기는 build한 작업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YOLO V4 폴더에 있는 그 파일들을 이제 darknet 디렉토리에 복사를 해줘야 합니다. 네, 저희는 기본적으로 darknet을 이용해서 이 트레이닝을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복사를 모두 해줍니다. 네, 그리고 필요 없는 파일은 이렇게 삭제도 해주었고요. 또 darknet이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파일들이 있어서 그런 쓸데없는 파일들은 모두 지워주고 이제 저희 커스터마이징에 맞게 다운을 받아둔 저희의 파일을 이렇게 darknet에 넣어주는 작업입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저희의 500개의 데이터 zip 파일을 이제 darknet에 압축을 해제를 해줍니다. 이렇게 250개가 모두 압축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이 작업들도 모두 darknet으로 복사하는 작업들이고요. 네, 이렇게 이런 과정을 거쳐서 저희는 바로 트레이닝을 실시를 하였습니다. 네, 트레이닝은 이런 식으로 정말 긴데 이렇게 실시간으로 계속 트레이닝이 사진 하나하나마다 트레이닝이 진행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뭐 MAP 지표 값도 나오고요. 이것이 이제 트레이닝이 얼마나 되었는가, 네, 학습 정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트레이닝이 모두 끝났고요. 트레이닝이 모두 끝나서 네, 저희가 이제 이 트레이닝 결과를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네, 이제 이미지와 비디오를 이용했는데 그 전에 이 MAP 지표라는 것을 이용해서 저희가 트레이닝이 얼마나 잘 됐나, 학습이 얼마나 잘 됐나 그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이미지처럼 네, 지금 글씨가 잘 보이진 않지만 여기 밑에 있는 파란색 선은 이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네, 정확도를 이제 나타내고 있고요. 위에 있는 이제 빨간색과 이 퍼센테이지가 나와 있는데 이것이 정확도를 나타내고 있고, 그리고 파란색 선은 로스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여기 빨간색의 숫자를 보시면 93% 그리고 98% 뭐 이런 식으로 네, 정확도가 매우 높게 나왔습니다. 네, 총 소요 시간은 트레이닝이 걸리는데 4시간 30분 정도 소요가 됐고요. 그래서 이렇게 마친 트레이닝을 이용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네, 이렇게 드라이브에 킥보드 테스트 이미지 그리고 킥보드 테스트 비디오라는 폴더를 또 따로 만들어서 네, 테스트 이미지를 이렇게 네, 넣어보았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테스트 비디오를 넣어봤고요. 네, 테스트 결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코드를 이용해서 이미지를 분석을 해보았는데요. 네, 다음과 같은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분석이 되게 됩니다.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헬멧 98, 헬멧 98, 헬멧 91, no helmet 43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헬멧을 쓴 이미지에서는 네, 모두 헬멧이 높은 확률로 감지가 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헬멧을 안 쓴 사진도 넣어서 테스트를 돌려봤는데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쭉 해서 이제 이 이미지의 no helmet 0.95%로 감지에 성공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미지는 이제 네, 감지가 잘 된다는 것을 확인을 했으니까 다음 비디오도 한번 해보았는데요. 네, 이렇게 과정을 거쳐서 네, 지금 이 과정은 이제 프레임별로 이제 YOLO가 실시간으로 계속 분석을 하는 것입니다. 프레임별로 분석을 했고요. 지금 보면 여기 퍼센트도 계속 실시간으로 프레임별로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결과를 통해서 여기 테스트 비디오 파일에 네, 기존에 있는 동영상의 결과값이 이렇게 다운이 됩니다. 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프레임별로 바로바로 no helmet이 감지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테스트도 성공적이었고요. 그리고 트레이닝을 모두 마치고 네, 지금 여기 트레이닝 파일 폴더에 따로 이렇게 가중치 파일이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순서대로 세 가지가 있는데 저희는 이제 이 best weight 파일을 이용해서 테스트를 해본 거고요. 네, 이제 이 가중치 파일을 이용해서 저희는 앱 구현을 네, 하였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앞에서 가중치 파일을 받고 앱 연동에 대한 발표를 맡은 송인규라고 합니다. 네, 가중치 파일을 사용한 앱 연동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OpenCV를 사용하는 방법을 선택하거나 TensorFlow를 사용하는 방법을 선택하는 방법들이 있는데요. 저희는 다크넷 기반의 가중치 파일을 사용했기 때문에 TensorFlow를 사용을 했고 그 과정을 좀 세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Webex 발표를 하게 됐습니다. 네, 이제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GitHub으로 가서 이분의 GitHub으로 가서 파일을 다운을 받게 됩니다. 이 파일은 TensorFlow에서 제공하는 파일이고 앱 연동에 도움을 주는 파일입니다. 네, 이렇게 파일을 다운을 받게 되면은 이런 파일들이 나오는데요. 여기에 obj.txt 파일이 저희의 클래스명 파일이고 이거를 이 경로에 옮겨둡니다. 그리고 저희의 가중치 파일도 똑같이 이 경로에 옮겨둡니다. 하지만 가중치 파일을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가중치 파일을 또 TensorFlow 형식으로 변환하기 위해서는 tflite 파일 형태로 바꿔줘야 되는데요. 그런 작업은 또 Anaconda Prompt를 사용했습니다. 이 Anaconda Prompt에 많은 작업을 했지만 제일 중요한 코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 보이는 위에 있는 코드를 치게 되면은 tflite 형식으로 저장이 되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도 저희가 원하는 가중치를 넣을 수 있고요. 또 이런 코드를 또 치게 되면은 이런 checkpoint라는 폴더가 생기면서 저희 가중치 파일이 tflite 형식으로 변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이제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로 가야 합니다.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 들어가서 이 asset 폴더 안에 저희의 tflite 파일을 넣어주고 그리고 저희의 변수인 obj.txt 파일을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main activity.java로 들어가서 이 부분을 저희 거에 맞게 고쳐주면 되는데 이 부분을 저희 파일명에 맞게, 저희 가중치 파일명에 맞게 고쳐주면 되고 이것도 저희 클래스에 맞게 바꿔주면 됩니다. Detector activity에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을 저희 가중치 파일에 맞게 바꿔주시고 이 부분을 저희 변수명에 맞게 바꿔주시면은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고 이제 앱 구동을 제 핸드폰으로 사용하는 것을 직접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이렇게 제 핸드폰을 연결을 한 뒤, USB로 연결을 한 뒤, 이렇게 실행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 앱이 저의 핸드폰에 깔리게 되고 실행할 수 있게 됩니다. 네, 이게 앱을 설치한 뒤 제 핸드폰의 모습이고, 이 앱이 바로 저희가 만든 앱인데요. 이 아이브라는 아이콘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기초 화면으로 카메라 버튼이랑 detect 버튼이 나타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 카메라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바로 인식 화면이 뜨게 되고 카메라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네, 이게 지금 바로 제가 강의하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30% 이상의 결과가 뜨면은 이렇게 화면 내에 뜨게 되고, 그리고 No helmet, 헬멧을 인식할 수 있게 됩니다. 네, 저희가 만든 앱 구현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시스템을 개발하게 된다면 다음과 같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킥보드의 개별 식별 번호판을 의무화한다면 단속 카메라의 적용에 경찰 인력을 절감할 수 있고 헬멧 착용의 강제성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머리를 다치는 안전사고를 감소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시민들은 공유 킥보드를 이용할 때 헬멧을 써야 한다는 인식을 제고할 수 있게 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